네, 이곳은 르메르디앙 카오락 리조트의 카페입니다. 자, 이곳에서는 커피, 다양한 커피 맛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아이스크림, 팝콘, 아, 디저트로 와플, 크로와상, 뭐 초콜릿, 마카롱 등을 맛볼 수 있습니다. 자, 앞에 좌석이고요. 양쪽으로는 수영장이 있어서 수영을 즐긴 다음에 이곳 카페에서 디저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름은 르스쿠프입니다. 자, 이곳에서 즐길 수 있는 거는 저기 어, 스테이크 요리가 있네요. 그리고 감자, 자, 와플, 어, 그리고 예, afternoon tea 세트 있습니다. Afternoon tea set이 오백구십 밧 플러스 플러스입니다. 자, 커피가 지금 에스프레소가 백십 밧이고요. 더블 에스프레소 백오십 밧, 카푸치노 백오십 밧. 보통 커피 가격은 백오십 밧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아, 이같이 크로와상, 초콜릿 크로와상인데 구십 밧 플러스 플러스네요. 예, 그리고 저희 쿠키 같은 건데요. 예, 팔십 밧 플러스 플러스, 거의 뭐 백 밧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케이크는 백사십 밧 플러스 플러스니까 거의 뭐 한 백육십 밧 정도 되겠고요. 네, 다양한 초콜릿 판매하고 마카롱도 있습니다. 마카롱 한 개 육십 밧 플러스 플러스고요. 다양한 음료를 판매합니다. 자, 여기 아이스크림이 있습니다. 샤벳 아이스크림이죠. 그래서 시원하게 예, 아이스크림을 즐길 수 있습니다. 바닐라 있고요. 예, 이거는 초코. 자, 요거 밀크 아이스크림이고요. 예, 다양한 아이스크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르스쿠프고요. 자, 아이스크림 젤라또입니다. 젤라또 해가지고 초콜릿, 바닐라, 헤이즐넛, 스트로베리가 있고요. 샤벳이 있습니다. 라임 샤벳. 자, 그리고 one scoop, 예, 구십구 밧 플러스 플러스고요. 예, 그리고 with cone 하면 백십구 밧입니다. 그래서 운영 시간은 오전 열 시에서 오후 여섯 시까지고요. 자, 이 아이스크림도 해피 아워가 있습니다. 열두 시에서 두 시에 오면은, 열두 시에 두 시에 오면, 아, 첫 번째 스쿠프 사게 되면 두 번째 스쿠프는 두 번째 거는 오십 밧입니다. 아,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네, 첫 번째는 그냥 그대로 가격을 내고요. 두 번째 사게 될 경우 오십 퍼센트 할인이니까 결국은 두 개 사면 각각 이십오 퍼센트 할인해 준다는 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팝콘 오십 밧입니다. 팝콘 열두 시에서 오후 여섯 시까지 팝콘 오십 밧입니다. 수영장에서 먹기 좋죠? 그리고 와, 와플도 있습니다. 네, 와플. 와플도 있고요. 네, 디저트류로, 어, 잘 갖춰놨기 때문에, 자, 여기 수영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점심 한 끼는 요렇게 채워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르메르디앙 카오락 리조트의 르스쿠프입니다. 아이스크림, 케이크, 크로아상, 팝콘, 커피 등등을 주문해서 맛볼 수 있습니다.